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재규어 XF20D 프레스티지입니다. 이 차량은 2017년 11월에 등록해주신 2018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4만 킬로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본넷 쭉 보시면 역시나 컨디션 좋고요. 이어서 범퍼에는 전방 센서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측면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3.37mm 45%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쭉 보시면 전반적으로 컨디션 좋습니다. 이어서 뒤쪽 휠 컨디션 좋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3.59mm 뒤쪽도 45% 정도 남았습니다. 테일 램프 보시면 양쪽 다 깨짐 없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봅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내부 넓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이고요. 뒤쪽 휠 컨디션 뭐가 묻은 것 같네요. 도어 쪽 이어서 쭉 봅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한번 보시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아주 조그만하게 있고 많이 티나지 않습니다. 컨티넨탈 타이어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40,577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크루즈 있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도어 쪽 봐주시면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면 유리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깨끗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작동 아주 잘 되네요. 그리고 내려오면서도 살펴볼게요. 차량 ECM 룸미러 있고 뒤편으로 블랙박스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양쪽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도 내려와서 볼게요. 듀얼 오토 에어컨 이용 가능하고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쭉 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 오토 스탑 있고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은 도어 쪽에 메리디안 사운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없고 카시트 설치 가능하고요. 팔걸이 겸 컵홀더 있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 시가잭 이용 가능합니다. 엔진룸 보러 이동합니다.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있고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봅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재규어 XF20D 프레스티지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